2027학년도 수능특강 수학2 함수의 극한 레벨 3 실력 완성. 자, 2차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2차라고 나와 있었고요. X가 a로 갈 때 이 존재하는 극한값이 존재하는 a는 3밖에 없다 그랬으니까 limit x를 3으로 보낼게요. 그러면 요 식은 지금 x-3분의 절대값 fx 마이너스 fx 이렇게 쓸 건데 얘가 지금 뭐 할 거라고? 존재할 거라고. 근데 분모가 어디로 가고 있어? 0으로 가고 있잖아. 그러니까 절대값 f3과 누가? F3이 같아지는 요거는 딱 3일 때만 같아진다. 이게 무슨 뜻이겠어? Fx 자체가 이렇게 생겼다는 거죠. 3에서 접하고 있다. 그래야 나머지는 다 마이너스 달고 나올 건데 딱 요거 하나만 존재하는 거니까. 이 상황 괜찮나요? 그러면 나는 fx를 뭐라고 쓸 수 있겠습니까? 뭐 대충 kx-3의 완전제곱 뭐 여기까지 쓸 수 있겠죠. 자, 이제 두 번째 모든 실수 b에 대해서 이번에는 이 값이 존재한다 그랬으니까 이거 그대로 또 대입 한번 해볼게요. limit x가 어디로 갈 적에? B로 갈 적에. 자, 내가 fx를 알고 있으니까 k배 x-3의 제곱 플러스 2분의 자, k는 2개 k제곱 있고요. 그 다음에 x자리에 x-2 들어가니까 x-5의 완전제곱 곱하기 x-1의 완전제곱. 이 값은 이 b에 뭘 집어넣든지 간에 늘 성립한다 그 말이야. 근데 분자에 지금 완전제곱이 두 개씩 존재하는 거잖아. 아, 그러니까 분모에 만약에 x가 그치 b가 3이 돼서 3으로 가면 이 분모를 0으로 만드는 뭔가가 있어야 된단 말이죠. 그게 무슨 뜻이냐면 이런 뜻이 될 거야. 이제 fx가 아까 이렇게 생겼었잖아. X가 3에서 접하는. 근데 지금 요거를 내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2라고 생각하면 fx에서 y는 마이너스 2를 뺐다 그 말이니까 그거랑 만나는 점 그거랑 똑같죠. Y는 마이너스 2하고 그 만나는 점이 딱 두 개 있는 거야. 누구랑 누가 있어? 5하고 1에서 지금 만난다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잖아. 너무 예쁜 거 아닙니까? 왜냐면 3에서 그 떨어진 만큼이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답이 나오는 거지. 아, 다시 말해서 1, 마이너스 2를 누가 지나가면 fx가 지나가면 된다 그 말인 거죠. 이 상황 지금 괜찮습니까? 자, 대입 한번 해볼게요. F에다가 대입하는 겁니다. 아, 그러면 1 들어가니까 얼마야? 4k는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이게 지금 fx입니다. 잊지 않습니다. k 값은 마이너스 2분의 1 되어서 아, 나는 지금 fx를 다 구했죠. 얼마라고? 마이너스 2분의 1 x 마이너스 3의 제곱. 근데 문제는 뭘 구하라고? f5가 얼마니? 그랬기 때문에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4 답은 얼마? 마이너스 2 되어서 답이 2번에 보이더라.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다 편집했거든요. 칸이 <laughs> 공간을 넓게 쓰고 싶어가지고. 자, 최고차항 계수가 1인 이번에는 3차 함수 fx라고 나와 있고 x가 a로 갈 적에 이 값이 2분의 3이다 라고 지금 정해져 있는데 그거를 만족하는 a 값이 마일이거나 0이거나 그러니까 a가 먼저 마일일 때 볼게요. 그러면 limit x가 마일로 갈 때, 자, 내가 이거 그대로 그냥 대입해서 바로 써버릴게. F 마일 더하기 마일, 그쵸? 마일, F 마일, 마일분의 F 마일. 그러면 여기도 마 2 플러스 1이니까 마일 되는 거 괜찮습니까? 이 값이 지금 뭐라고 써있는 거야? 2분의 3이라고 돼 있는데 만약에 이 분모 자체가 또는 분자 자체가 0이 아니라면 얘가 뭐 할 수 있어? 이거 약분돼가지고 이거는 1이 되는 거니까 2분의 3이 절대 안 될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 따라서 이건 반드시 0분의 0을 만족하고 있었어야 된다. 그러니까 f 마일은 답이 얼마일 수밖에 없다. 1이 될 수밖에 없다. 무슨 상황인지 지금 이해가죠? 3차니까 우리가 조건 3개 찾으면 되거든요. 최고차항 계수는 알려줬으니까. 자, 그럼 0분의 0이 됐으니 이제 뭐 해야 돼? 미분했어야죠. 그렇다면 F prime 이제 x자리에 마이너스 1 대입하면서 갈게요. 플러스 2 나누기 여기는 f prime 마이너스 1 플러스 1 미분해가지고 x자리에 마이너스 1 대입한 겁니다. 0분의 0꼴 성립했으니까 로피탈로 간 거야. 그러면 2 f prime 마이너스 1 플러스 4는 3배 f prime 마일 플러스 3. 따라서 f prime 마이너스 1은 1. 그래서 또 하나씩이 나온 거죠. 이해가지 여기까지. 자, 그 다음 a가 될 수 있는 거 0하고 마이너스 1이었으니까 이제 0일 때 또 가보려고. 그럼 limit x가 0으로 갈 적에 여기도 그냥 대입하면서 쓸게요. F0 더하기 0분의 F0 더하기 1 되는 거 괜찮나요? 이 값이 지금 답이 얼마라고 써 있는 거야? 2분의 3이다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 근데 만약에 F0이 만약에 0이었다고 하면 그러면 답은 1이 되고 1하고 2분의 3은 역시 또 어때? 같지 않죠. 되는 거 괜찮나요? 따라서 우리는 분모가 이게 지금 뭐여야 돼 또? 0분의 0 만족했어야 되는 거죠. 괜찮습니까? 아니 잠시만요. 야, 0분의 <laughs> 0이 될 수 없지. F0하고 F0 플러스 1이니까 이게 지금 어때? 그치? 이 값 자체가 이 상태로 얘는 이제 0이 되지 않아서 0이 되지 않는다는 얘기하는 거야. 따라서 F0은 0이 아니다. 지금 내가 이 얘기한 건데 대각선 곱하겠습니다. 그러면 2배 F0 더하기 2는 3배 F0이 되어서 우리는 F0 즉 상수항이 얼마라는 거 2라는 거 또 하나 구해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여기다 fx를 쓸 수 있잖아. 최고차항 계수는 1이라고 나와 있었으니 플러스 뭐 mx의 제곱이라고 쓸게요. 그 다음에 플러스, 써야 되는구나. 이게 f prime 0인 줄 알았습니다. 그 다음 최저차는 2 되는 거 이해가죠? 이제 미분해갖고 대입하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그쵸? f prime x는 3x제곱 플러스 2mx 플러스 n이라고 쓸 수 있으니 둘 다 마일 집어넣겠습니다. 그러면 마일 집어넣으니까 m-n 플러스 1은 1이니까 0 되는 거 이해가죠? 자, 여기다가 이제 마이너스 1 들어가면 3. 그러면 2m 마이너스 1 들어간 거니까 이렇게 플러스 n 마이너스 1 들어갔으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2 해서 둘이 더하니까 마이너스 m은 마이너스 2. 따라서 m 값이 얼마라는 거? 2라는 거. 그럼 n도 얼마라는 거? 2라는 거. 그렇다면 우리는 fx 끝났죠. x의 세제곱 플러스 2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2인데 문제가 뭘 물어봤다고? F1이 얼마니? 그랬단 말이죠. 그럼 싹 다 더하니까 답은 얼마? 7. 자, 3번 갈게요. 실수 P에 대해서 fx를 자, 이렇게 주어졌을 때 1보다 작을 때랑 1보다 클 때, 이거 지금 불연속이네요. 그쵸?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자, 그랬을 때 gt라고 하는 것은 좀 예쁘게 써놓을게요. 그럼 gt는 t에 관한 함수인데 이거는 지금 f 입장에서 t 플러스 괜찮나요? 플러스 f 입장에서 t 플러스 2의 마이너스 다시 t 플러스 2의 마이너스 이렇게 써놓는 게 더 훨씬 예쁘니까. 그 다음에 이제 기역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기역에서 뭐래? t자리에 마이너스 1 들어가라 그랬으니까 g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것은 f 마이너스 1 플러스 더하기 f 1 마이너스를 구해라 그 말하고 똑같은 거죠. f 마이너스 1은 위에다 아래다? 위에다. 그럼 마이너스 1. f1 플러스도 야 1 마이너스도 역시 위에다네요. 그럼 뭐야? 이거 답은 0이다. 기역은 정답이 되겠다. 자, 그 다음 니은 갈게요. p가 0보다 크다면 t가 증가할 때 gt도 증가하니? 라고 지금 물어봤는데 어디 가봅시다. t가 마이너스 1보다 지금 이게 지금 t가 앞에 있는 t는 그치, 아, 1일 때를 기준으로 하고 있지. 그 다음에 요거 t 플러스 2는 그쵸, 얼마? 1일 때 기준으로 할 거니까 마이너스 1 기준으로 하겠죠. 그러니까 t가 마일보다 더 작을 때, 뭐 작거나 같을 때, 그러면 마일보다 더 작으니까 지금 그래프가 어떻게 생길 거냐면 이게 1하고 이게 마이너스 1인데 여기에 이쯤에 마일보다, 아, 잠깐만요. 원래 1 기준이었구나. 맞죠? <laughs> Sorry. F가 1을 기준으로 하고 있었잖아. 근데 걔보다 훨씬 더 작아. 이렇게 올라오는데 마이너스 1이 예를 들어서 이쯤에 있다고 쳐봐. 근데 그거보다 더 작은 쪽에 있다 그 말인 거잖아. 아, 그러니까 더 작은 쪽에서 내가 지금 GT를 찾으려고 그러는 거야. GT를 아이고, sorry. GT를 정리해 보려고 요 밑에다가. 그러면 마일보다 더 작을 때 GT라고 하는 것은 어디다 집어넣겠어? 그쵸? 당연히 t다, x에다 집어넣는 거니까 t 되는 거 괜찮나요? 여전히 t 플러스 2가 되어도 계속 거기다 집어넣겠죠. 그래서 t 플러스 2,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2t 플러스 2라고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t가 마일하고 누구 사이에? 1 사이. 예를 들어서 t가 이쯤 어딘가에 있다고 쳐봐. 그러면 자, 이제 t 플러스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그 식 위에 있으니까 또다시 GT는 t가 될 거고, 그 다음에 t 플러스 2는 얘보다 지금 두 칸 가는 거니까 어디 있겠어? 여기 어딘가, 뭐 t가 지금 양수다 그랬으니까 여기 어딘가에 지금 들어가 있겠죠. 되는 거 이해 가나요? 아, 그러니까 t 플러스 2라고 써야지. 아니, t 플러스 2 더하기 p라고 써야지. p까지 더해지네요. T 플러스 2에다가 p를 더해놔라 그랬으니까 2t 플러스 2에다가 p를 더한 값 되는 거 이해가죠? 게다가 이제 t가 누구보다 커져? 1보다 커져. 그러면 1보다 커지니까 t 플러스도 누구한테? t 플러스 p한테. 그 다음에 t 플러스 2도 t 플러스 p한테. 그러니까 t 플러스 p 플러스 2 되는 거 괜찮나요? 결론은 2t 더하기 4 플러스, 아, 2 플러스 2p. 그쵸? 아, sorry. 2 플러스 2p 이렇게 쓸 수 있겠지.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렇다면은 이제 우리는 누구를 지금 구한 거야? GT를 구한 겁니다. 근데 문제가 뭐라 그랬냐면 P가 0보다 클 때 좀 전에 했죠? T가 증가하면 GT는 계속 증가하니 다 준 거죠. 괜찮나요? 오, 마이너스 1 들어갔을 때는 0이었다가 마이너스 1,0이라고 써놓을게요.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1 들어가면 얼마야? 없어지고 P 되는 거 이해갑니까? 근데 P가 0보다 커. 플러스란 말이야. 그 다음에 1 들어가면 여기다 1 들어가면 지금 4 플러스 P가 될 거고요. 여기다 1 들어가면 얼마 되는 거야? 4 플러스 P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연속이 되면서 이건 계속 커지고 있다. 아, 4 플러스 2P구나. Sorry. 연속은 아니면서 4 플러스 2P 더 커지고 있다. 증가하고 있다. 그 말인 거니까 어디 니은은 정답이네요. 자, 그 다음 디귿은 여기다 한번 볼게요. GM, GM 플러스 1, GM 플러스 2. 근데 이거 조심해야겠다. 좀 전에 우리가 구한 G가 어떻게 나왔냐면 마이너스 1 기준, 1 기준으로 하고 있었는데 마이너스 1 들어갔을 때는 0으로 확정 되는 거 괜찮죠? 근데 만약에 P가, 아, 이건 지금 P가 양수라는 말이 없기 때문에 가능한 거다. 여기가 1이고 마일이고 여기가 1인데 이거일 때는 쭉 올라와. 2P, 2T 더하기 2니까 여기서 지금 이렇게 되는 거죠. 괜찮나요? 그래서 이렇게 색이 칠해졌고, 그 다음 마일에서 1까지. 근데 문제가 뭐라 그랬냐면 GM, GM 플러스 1, GM 플러스 2. M이 커지는데 함수값은 아까 거가 커졌다 그 말이니까 <laughs> 이렇게 만족하는 정수 M이 존재해라 그랬는데, 그렇지. 그러면 M이 마이너스 1이 될 수밖에 없네. 왜냐면 그래야만, 자, 기울기는 어차피 똑같으니까, 아이, 좀 너무 삐딱하게 그래요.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다 합시다. 그럼 0일 때 예를 들어 어디 뭐 이런 정도 잡읍시다. X가 0 들어가면 여기는 얼마입니까? 얘는 0 플러스 2 플러스 P가 되고요. 아까 이거는 마이너스 1,0이었고요. 되는 거 이해가나요? 그 다음에는 이제 얘보다 더 작은 애가 나왔어야 되니까 예를 들면 아, 쏘리. 여기서 이런 식의 그래프가 나왔어야 되거든. 되는 거 이해가나요? 아, 그러면 요거 지금 1 들어가니까 얼마 되는 거야? 4 플러스 1, 4 플러스 2p 아까 구해놨잖아. 근데 걔가 얘보다 더 작았어야 된다고. 이렇게 될 때에만 감소할 수가 있는 거지. 왜냐면 직선에서 자체는 계속 증가하고 있었잖아. 기울기가 2였으니까. 이 상황 괜찮나요? 다시 말해서 2 플러스 p라는 값은 누구보다 4 플러스 2p보다는 크고 얘는 0보다는 작았죠. 그러니까 이거 넘기면 p가 마이보다 작은데 이 앞에 거 풀어도 역시 p가 마이보다 작은 거죠. 그러니까 p는 마이보다 작아. 그럼 문제는 정수 p의 최대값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정수 p의 최대값은 마이보다 작으니까 마3 되겠죠. 그러니까 이건 틀렸네요. 그래서 답은 누구? 그느해서 답이 2번에 있더라. 자, 대표 기출까지 갈게요. 작년엔 없어졌는데 다시 부활했네요. 자, 함수 fx가 x의 세제곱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4이다. 두 정수 a, b에 대해서 f1의 최대값을 구하여라 라고 하는 게 문제. 25학년도 수능이었네요. 자, 모든 실수 알파에 대해서 이 값이 존재한다 그랬는데 f가 지금 몇 차냐면 3차라는 걸 기억합니다. 자, 그러면 알파 집어넣어봐. 그러면 만약에 f 알파분의 뭐라고 써 있는 거야? f 2 알파 플러스 1. 만약에 fx가 알파를 근으로 가져. 그러면 f 알파가 0이야. 그럼 이 값이 존재한다 그랬으니까 누구도 0이어야 되냐면 f 2 알파 플러스 1도 0이어야 하는 거죠. 그치? 근데 만약에 얘가 또다시 근이야. 그러면 우리는 limit, 아, 이거 그냥 답만 쓸게요. 대입했더니 얘가 0이 되면 지금 f2 알파 플러스 1분의 그럼 여기는 f 4 알파 플러스 3이 되어서 이 값도 뭐가 되는 거야? 존재한다. 이렇게 되면 자, 분모가 0이니까 분자도 0이어야 값이 존재할 거 아니냐고. 따라서 그때 f4 알파 플러스 3도 0이 되는 거죠. 그러면 얘가 0이 되면 방금 했던 거랑 똑같이 해가지고 8 알파 플러스 5도 뭐가 돼야 돼? 0이 돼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 지금 f가 3차라고 했는데 벌써 지금 이 구한 값만 해도 근이 몇 개 있는 거야? 4개나 존재하는 거니까 이렇게 되면 돼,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우리는 f 알파가 0이었다면 그 알파하고, 그치, 그 위에 집어넣었던 값이 서로 어때져서 같아져서 알파가 마이너스 1이 되면, 그치, 3차니까 실근이 아무리 많아도 3개밖에 없거든. 근데 알파가 마이너스 1이 되면 전부 다 마일이 될 거거든. 4 알파 플러스 3도 f 마일, 4, 8 알파 플러스, 아, 여기가 5가 아니라 7이구나. 맞죠? 네. 4 더하기 3인 거니까. 쏘리. 그러면 거기다가 마일 들어갔을 때 또, 그치, f 마일이 0 되는 거니까 알파가 마일 되면. 이해가지? 결국은 fx는 지금 실근이 누구냐면 x 플러스 1만 실근으로 가질 수 있어. 이거 중근도 안 되는 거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 아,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예를 들어서 아, 저기 ax 플러스 b가 있고 a, b가 정수라고 했으니까 이걸로 맞춥시다. 자, 전개해가지고 1 그러니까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 플러스 a 마이너스 1의 x 그 다음 플러스 4 이렇게 쓰면 저 위식하고 전개했을 때 같은 식 나오는 거 이해갑니까? 아, 좋습니다. 그러면서 이 뒤쪽에 나와 있는 판별식은 0보다 어때야 돼? 작았어야 된다. 이해갑니까? 그럼 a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작으니까 16. 따라서 a는 마사에서 4까지인데 거기다 1 더해주니까 마3보다 크고 5보다 작다. a는 정수니까 자, 마2부터 4까지 가능한데 문제는 f1의 최대값 그랬단 말이야. F1 들어가면 2배, 1 들어가니까 a 플러스 4 되는 거 괜찮습니까? 이거에 무슨 값 구하라고? 최대값 구하려면 a의 최대값 얼마? 4 대입했을 때구나. 따라서 f1의 최대값은 8 곱하기 2 되는 거죠. 답은 얼마? 16 되겠습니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제발.